자, 이번에는 철수가 양말을 벗었어요 라는 문장을 가지고 이 문장 속에 사용된 문장 성분을 한번 찾아볼게요. 이 문장에서 누가 양말을 벗었나요? 그렇죠. 철수가 양말을 벗었죠. 이처럼 문장 속에서 누가 라는 역할을 하는 문장 성분을 주어라고 한답니다. 그럼 철수가 무엇을 벗었죠? 그렇죠. 양말을 벗었죠. 이처럼 문장 속에서 무엇을 에 해당하는 문장 성분을 목적어라고 한답니다. 자, 그럼 철수가 양말을 어찌하죠? 그렇죠. 벗었어요. 이처럼 문장 속에서 어찌하다 라는 역할을 하는 문장 성분을 서술어라고 한답니다.
허당문 선생.